제가 클랜을 만들 거예요. 예, 클랜을 만들어서 오늘 어, 비누 잘생긴 <laughs> 클랜을 만들고 여러분들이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제가 클랜을 만들고 들어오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친선전을 던, 저한테 막 겁니다. 그러면 친선전을 해가지고 저를 이기시는 분한텐 그 클랜 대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기면 드리는 거야. 이기면 대표로 하고 나는 나갈 거야. <laughs> 아, 나는 나갈 거야. 어. 중요한 건 내가 나간다는 거야. 여러분이 클랜장을 하세요. 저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빨리! 자, 어서! 클릭, 클릭! 클랜 이름 크고 아름다운 녀석들. <laughs> 예. 예, 이거 클랜을 이기면, 만약에 저를 이기면은 이 클랜 대표를 드리고 저는 나가도록 할게요. 자, 친선전 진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어, 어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어, 어, 바로 돼. 어, 나는 우창민이. 어, 근데 이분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디서 많이 뵌 분입니다. 예, 어서 오세요. 어, 일단은 시작은 일단 고블린통 딱 보내고, 어우, 트로피가 삼천백 개나, 삼천이백 개 되시네. 자, 감전 빠졌고요. 감전이 빠지면은 저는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감전이 빠졌잖아요. 어? 잠깐만. 어, 이거는 생각지 못했는데? 어, 이거, 이거는 생각지 못한, 어, 압박. 예, 생각지 못한 압박이, 오케이. 통나무가, 어, 얼음마법사로 막으시는구나. 어이구, 야, 뭐가 많이 나오는데, 막? 어, 뭐가 많이 나오는데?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잘못하면 지겠는데? 오, 잠깐만! 아, 이거 큰일 났다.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어, 이거 큰일 났는데? 맙소사? 어, 이런, 어, <laughs> 어, 어, 이거 그, 잠깐, 잠깐만요. 어이구. 어, 야, 이거, <laughs> 저, 바로 지금 클랜 내주게 생겼는데? 어, 이거 큰일 났다. 어, 클랜 바로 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에요. 아, 클랜을 바로 내줘야 될 것 같은. <laughs> 어, 나는 우창민님, 예, 크고 아름다운 녀석들의 클랜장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예, 미리, 아, 미리 말, 미리 얘기할게요. 어, 클랜장이신데요, 여기? 클랜장의 탄생. 어, 이거 맞나? 아, 됐다. 어, 어, 이거 장난 아닌데? 하필, 예, 하필 제가 볼러랑 도끼맨을 딱 만나네요. 어, 어떡해. 알고 계셨던 건가? 내가 이거 뭐냐, 호블린통 보내는 걸 알고 계셨나봐.
어, 큰일 났는데? 어이구. 이거 큰일 났는데? 진짜 큰일 났는데? 어이구. 와, 어떡해. 진짜 호블린통인 거 아셨나봐. 지금 감전, 통나무, 볼러, 도끼맨, 예, 카운터가 네 개나 다 있어요. 와, 장난 아닌데? 어, 이분 장난 아니다. 아, 갑자기 왜 그러세요? 힘을 내세요! 왠지 인페르노 타고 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어? 엄크? 어? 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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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왜 클랜장 안 해? 왜, 왜 엄크야? 어, 왜 엄크지? 엄크인가봐, 진짜. 엄크 아크? 어, 나 이길 뻔했는데. 아, 아, 아쉽다. 우창민님 진짜 클랜장 하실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 진짜 아깝다. 자, 이제 여러분 제가 네 판이나 승리를 했으니 이 클랜은 폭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클랜은 폭파할게요. 아, 재한님 어서오세요. 자, 파도가 비누 좀 주워줄래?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작 덱이 제가 좀, 좀 나쁘지 않은데요. 자, 이번에는 고블린통을 먼저 보내가지고 일단은 스펠을 좀 쓰게끔 만들어 보겠... 어휴, 요거는 좀 빡센데? 해골병사. 와, 이거 뭐야? 와. 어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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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막았어. 어우, 야, 이건 깜짝 놀랐다. 뭐야? 와, 장난 아닌데? 뭐 방금 자이언트 막 이것저것 다 튀어나왔어요. 어. 자, 이번에는 제가 이제 들어갈 타이밍이 왔어요. 일렉 마법사네요. 한 방이라도 때려라. 아, 한 방을 못 때리네. 어, 장난 아니신데 이분? 오. 자, 일단은 상대방 지금 해골 폭탄, 아, 폭탄병이 빠졌으니까 아마 이거 못 막을 겁니다. 어이구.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이번에 제 생각에는 어, 뭐, 안 막, 못 막으시네. 오케이, 이렇게 들어갈게요. 오케이, 기사. 기사에 지금 엘릭서 낭비인데 이거는. 저 호그라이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호그라이더 이거 못 막겠죠? 일렉 마법사가 나온단 말이야? 내가 지금 계속 계산을 잘못하네.
아, 내가 계산을 계속 잘못하는데? 왜 이러지? 어우, 아파. 어, 일락법사가 나오는 타이밍이 된단 말이야? 자, 일단 고블린통 보내고 스펠을 좀 빠, 빼셨으면 좋겠는데 스펠을 빼셔야지 제가 유리해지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막으시려나? 얼씨구. 어, 이거는 큰일 났다. 안되겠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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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와우, 와우, 다행이다. 와. 지금 고블린통 들어가면은 네, 폭탄병 아마 나오겠죠? 폭탄병 나와봐야 예, 한 두 방은 더 때릴 수 있어요. 오케이. 여기서 일락법사 들어가, 아, 일락법사 아니라 호그라이더 들어가면은 아마 이게 일락법사가 빠졌기 때문에 이거를 못 막아요. 오케이. 아, 이거 어떡하지? 끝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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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오! 오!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나이스. 어, 다행이다. 어, <laughs> 아, 내가 이기고, 어, 되게, 되게, <laughs> 어, 죄송해요. 예. 아, 상대방 아레나를 봐야 되는데, <laughs> 어휴, 제가 지금 아레나 십일인데, 이거 이기고 안도하는 모습을 너무 크게 보여드렸네. 어, 야, 진짜, 어, 죄송합니다. 예, 제가 이겼어요, 그래도. 아. 아, 진짜, 어, 위험했다. 어, 진짜, 근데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했습니다. 어, 몰리님 방송 탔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아, 아까, 아까 방금 하신 분이 몰리님이셨나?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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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한 방, 두 방, 세 방, 한 방만 더. 어, 다행이고요. 자, 감전이 빠졌기 때문에 아마 이거는 이걸로 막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거든요. 오케이. 됐어요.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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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우, 어우, 야, 장난 아니신데? 엄청나게 막 저한테 막 지금 뚜까뚜까 공격을 하셨어요. 와, 예, 좋아하면 안 되죠. 예. <laughs> 아, 예, 예, 좋아하면 안 되는데. 아니, 근데, 어, 어우, 장난 아니신데. 일단 알았고요. 어, 장난 아니십니다. 예. 어, 내가 지겠다, 이거 잘못하면. 이거 진짜 내가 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이상하게. 오! 와우! 와우! 감전이 빠지, 번개가 빠지셨네요. 번개 빠지셨네요. 오케이. 감전도 빠지셨고요. 어우, 야, 잠깐만. 이거 진짜 뭐 다 방어하시는데?
어, 이거 다, 마, 다 막으시네? 장난 아니신데? 뭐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잘 방어를 이렇게 잘 하시면은 제가 뭐로 들어갑니까? 제가 들어갈 게 없잖아요. 어, 야, 장난 아니다. 야, 발키리 센스 보소. 야, 발키리 어떻게 막지? 아, 이거 큰일 났다. 발키리는 안 보는구나, 여기를. 어, 이거 큰일 났는데? 분명히 이제 아마 그냥 냅두면은, 어우, 방어용으로 쓰시네요. 그렇다면은 저는 호그라이더로 찌르고 고블린통을 보내보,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장난 아닌데? 어우, 큰일 났다. 어, 오케이, 오케이. 뭐, 그거, 뭐야. 화살 빠졌죠? 오케이. 어우, 장난 아니시다, 진짜. 오케이. 한 방, 두 방. 아, 발키리 안 맞네. 아, 이거 안 맞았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아닌데. 어, 야, 큰일났다. 어, 야, 큰일났다. 어, 어, 야, 어, 야, 졌어, 졌어. 어떡해. 어, 어, 맙소사! 끄악! 잡초님 축하드립니다. 예. 어, 잡초님 축하드려요. 어, 내가 여기서, 이거에서 지다니. 아, 진짜 카운터가 너무 많이 나왔어. 화살, 번, 감전. 아, 야, 축하드립니다, 잡초님. 잡초님에게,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잡초님에게 클랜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이분 저를 이기셨어요. 잡초님한테 이제 어, 파도가 비누 좀 주워줄래 길드의 대표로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님은 짱이에요. 잡초님 승급. Yes. 자, 이렇게 해서 잡초님이 파도가 비누 좀 주워줄래 길드의 클랜장이 되셨습니다. 예, 클랜 트로피가 삼만 개예요. 좀 짱인 듯. 갖고 싶다 비누즙. <laughs> 아, 너무 부끄럽다 클랜명. 갖고 싶다 비누즙. 아, 너무 너무 부끄러운데? 예, 너무 부끄럽네요. 갖고 싶다 비누즙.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와, 클랜명 쭈르르. 야, 장난 아니다. 와, 장난 아닌데? 자, 마지막 판입니다. 예, 갖고 싶다 비누즙 세 번째 판이에요. 이 판도 제가 만약에 이기게 되면은 클랜은 폭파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부러 길, 클랜명 마음에 안 들어갖고 일부러 지시는 거 아니야 지금 다들? 자, 전승민님 어서 오세요. 어? 전승민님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자주 뵙는 분 같은데요. 자, 이번 판 마지막 하고 또 클랜 옮길게요.
고블린통 일단 보내보고요. 예, 어우, 얼음골렘이 나오네요. 일렉 마법사. 얼음골렘 오랜만에 본다. 내가 원래 얼음골렘 진짜 많이 썼었는데. 찌짐이 뭐가 튀어나오려나? 어이구? 와! 오, 독광부야, 독광부. 와! 와, 이거 좀 놀랬다. 와! 오, 이거는 좀, 어, 이거 좀 타격 큰데? 어우, 독광부야. 지겠는데? 아, 이게 독, 아우, 씨, 광, 어, 광독덱, 어우. 제가 이 덱이, 예, 뭐냐, 광독덱한테 진짜 취약합니다. 진짜, 진짜 취약해요. 오, 광독덱. 와, 인페르노 다 잘못 지었고. 한 방, 두 방, 세 방. 아, 세 방 못 때리네. 오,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아, 이거 독스펠 되게 까다로운데, 방어하기. 이거는 이렇게 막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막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막아야 돼. 이렇게 막지 않으면은 너무 손해라서 내가. 어, 이거 통나무, 아, 통나무가 아니라 고통 함부로 못 쓰겠는데? 어, 큰일 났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어, 일단은 알았어요. 이거 안 막, 어, 통나무 나오고. 어, 진짜 큰일 났는데? 일단 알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제가 진짜, 지-, 제가 좀 힘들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자, 이번에, 어, 이거 큰일 났다, 진짜. 하필 독이, 하필 여기서 독이 나오네. 오케이? 이번에 딜 많이 줘야 돼. 지겠는데? 진짜 이십 초 남았는데? 독마법이 안 나올 텐데? 아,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오. 아, 이 독마법을 제가 취약한 덱이라서 이게. 아. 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이기셨네요. 이천육백, 저, 이, 트로피 이천육백한테 졌어, 내가. 자, 전승민님 축하드립니다. 예, 갖고 싶다 비누집 클랜장의 클랜 대표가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갓테드 찬양, 갓테드 찬양, 갓테드 찬양 합, 합시다. 헤. 자, 어서 들어오세요. 어서. Come on요. Come on요. 어, 자, 목요일 일 뭐지? 일삼 도영구님 어서오세요. 어, 아이디가 좀 조금 일 학년 삼 반 도영구님, 예, 맞는 것 같은데. 자, 일단 시작되기 제가 썩 좋지가 않아가지고, 예, 또 변명입니다. 네. 어이구, 일렉마법사. 일렉마법사 대 일렉마법사. 자, 해골군대를 쫙 뽑아버려가지고 어떻게든, 어, 감전을 안 쓰시네요, 이분. 감전 안 쓰시는데? 어, 감전 아끼시는 거예요, 지금? 오, 센스 보소. 야! 와! 어, 얘 큰일 났다, 이거. 어, 이거 큰일 났는데? 어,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와! 와! 이분 장난 아니신데? 파, 파괴력이 끝장나신다. 야, 이분 장난 아니신데? 어, 이것도 장난 아닌데? 어, 벌룬에 털릴 것 같아요. 예, 벌룬, 지금 제가 덱이 벌룬이나 그런 거에 약간 취약한 편이라 일단은 호그라이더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차피 호그라이더 하나로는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기는 한데, 일단 상대방이 어떻게든 덱을 좀 꺼내게 만든 다음에 저는 여기서 고블린통 보내는 걸로. 아마 덱순환이 안 됐기를 바래요. 아, 야, 진짜 잘 막으시네. 어, 장난 아니시다잉. 자, 통나무. 일렉마법사가 한 두세 대, 아이고, 못 때려. 일렉마법사가 또. 이거 분명히 호그라이더 들어올 텐데. 어, 큰일 났는데? 어, 오, 이거 지겠다. 내가 시작도 못하고 지겠는데, 지금 이거? 어우, 감전. 아, 번개. 어, 번개 장난 아니고요. 어, 지금 내가 뭔가 꼬였는데? 카드가? 어, 큰일 났다, 이거. 어, 호그라이더 붙었고요. 나 졌다, 이거. 이거 진짜 내가 졌다. 이거는 이길 수가 없다, 내가. 와. 와, 무슨 덱이야, 이거? 상대방 일렉에. 오.
이거 내가 졌어. 인정. 아, 역시, 야, 어, 진짜, 어, 너무 잘하는. 덱을 바꿔야겠다. 너무, 너무 뻔했, 뻔했나봐. 뭐 너무 뻔했어. 내가 덱이 너무 뻔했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인정. 나 이번에 덱 바꿔야겠다. 자, 이번 판 가테드 찬양 목일 일 학년 삼 반 도영구님 축하드려요. 아, 한 방에 그냥 끝났는데? 가테드 찬양? 자, 또 변명, 변명하겠습니다. 예, 제 카드가 안 좋았어요. 막 이래. 밑밥 깔겠습니다. 첫 시작 덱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막 이래. 이렇게 해서라도 상처난 제 마음에. 자, 아무튼 목일 일 다시 삼 도영구님, 예, 클랜장 축하드리고요. 예, 당신을 가테드 찬양 클랜장으로 임명합니다. 예, 예, 나가도록 할게요. <laughs> 아, 잘하시네. 어, 왜 이렇게 잘하세요, 다들. 자, 이제 이 클랜에서 제가 마지막 판하고, 예, 이기자 비누야 클랜 마지막, 아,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판 플레이하고 저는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막판이에요. 아, 힘들다. 뭐 한 시간 반이나 녹화를 해가지고 지금. 예, 이게 마지막 할게요. 저 현질 한, 한, 제가 카드로만 현질한 게 한, 글쎄요. 한, 한 사십? 한 사십만 원 정도 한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저도 금액이 그렇게. 아이, 괜찮아요. 어우, 뭐야, 물량deck이야 이거? Oh my god? 물량deck이야? 어, 물량deck은 막기 힘든데 내가 이 카드로. 와, 물량, 물량 장난 아닌데? 물량 계속 끊임없이 쏟아지네. 일단 알았고요. 어우, 물량 끊임없이 오는 거 봐. 물량deck은 간단합니다. 반대편 두드리면 답이 안 나와요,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답이 안 나와. 반대편 두드리면은 진짜 답 안 나와. 물량덱 제가 옛날에 초기 때 많이 써봐가지고, 써봐가지고 잘 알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이것도 그냥 fireball로 네, 정리를 하면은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되는 모습. 오, 뭐야 이거. 오, 이럴 수가. 오, 이런 게, 이런 게 있으셨네요. 오케이, 정리가 됐고요. 얼추 정리가 됐죠?
자, 이번에는 음, 좀 대기를 해볼까요? 어이구, 뭐야? 왜 두 번 나와? 왜 두 번 나오지? 왜 두 번 나오지? 오, 아픈데? 들어가 볼까요, 이제? 오케이. 요 뒤에 머스킷병 붙고요. 이거는 fireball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 폭탄 타워. 뭐야, 올타워야? 아, 대기 왜 이래? 어, 대기 왜 이러시지? 잠깐 대기하도록 할게요, 이건. 어이구. 자, 한 번 더 그대로 지으면은, 어이구. 야, 방어 보소. 어, 방어 진짜 잘하신다. <laughs> 올타워 덱에 지나 내가? 오케이. 왼쪽에 타워를 지으시면 안 됐죠? 끝났다. 한 방, 한 방, 한 방 더. 오케이, 승리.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판까지 제가 승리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예. 문 뒤에 누구 있는 것 같다고? 아무도 없어요. 어, 진짜 누구 있는 것 같다, 여기. 여기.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승리를 했습니다. 아무튼 저는 나가고요. 아무튼 오늘 예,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분들 수고 정말 많으셨어요. 아, 아무튼 오늘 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일 대일 친선전 여러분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 뭐, 조, 뭐 좋은 시간 보내셨기를 바랍니다. 아무튼 주말 재밌게 잘 보내시고요. 예, 뭐 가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비누TV.